안녕하세요. 참된학습법의 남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명리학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느낌이 되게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이맘때쯤 됐던 것 같아요. 명리학에 확 빠져가지고 그거에 대해 공부를 하고 그때 마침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명리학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아웃풋으로 영상을 남기기도 하고 했었었거든요. 한때 굉장히 열심히 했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단계라고 해야 되나, 그냥 기본만 알면 어느 정도 될 줄 알았었는데 그게 또 그러진 않더라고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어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공부를 하자라고 해서 마음을 좀 접은 상태였었거든요. 그러다가 불쑥 그 유튜브 알고리즘이라고 하죠. <laughs> 그래서 영상 올라왔던 걸 보면서 다시 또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됐는데 대박이 오는 기운이라는 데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튜브 영상을 보면 대운이 오는 기운에 대한 많은 영상들이 있거든요. 근데 막상 보다 보면 다 비슷한 얘기이긴 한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아, 역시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떤 얘기냐면 사람들은 다들 그러니까 자기의 타고난 명 같은 경우에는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게 보통 사주팔자 그 여덟 글자에 나와 있는 건데 실제로 같은 명을 타고나더라도 어떤 대운으로 흐르, 흐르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방식이라든지 그게 막 굉장히 다른데, 명리학 쪽에서 말하는 대운은 십 년마다 영향을 미치는 운을 대운이라고 하고요. 일 년마다 오는 운을 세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 말고 제가 말씀드리려는 대운은 정말 좋은 기운, 어떻게 됐을 때 이 대박의 기운이 올까, 어, 그걸 느낄 수 있을까, 찾을 수 있을까. 제가 명리학을 공부하게 된 것도 그런 거였었거든요. 과연 나한테 온 이 기회가 정말 기회인지 아닌지 명리학 공부를 하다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에서 했었는데 결론은 어, 아니더라는 거죠. 저는. 근데 뭐 모르겠어요. 아주 깊이 있게 내공이 있으신 분은 그 타이밍을 찾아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공부를 하면서 느꼈는데 거의 불가능할 것 같기는 해요. 순간순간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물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타고난 명은 이런 운이, 이런 명이지만 내가 중간중간에 어떤 영향을 받고 어떤 사람의 조언을 들으면서 행동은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주만 본다고 해서 그걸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이번에 대박의 기운에 대한 그 강의를 들으면서 느꼈던 부분은 뭐냐면 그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런 대운 혹은 나한테 오는 기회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라고 궁금해서 오는데 대박의 기운과 쪽박의 기운이 다르지 않다는 거죠. 비슷하게 오는데 그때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과를 가져가는 거는 지나고 보니 그게 좋은 운이었고 나쁜 운이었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기회인지 아니면 망할 <laughs> 기운인지는 처음 들어올 때는 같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대박의 기운, 좋은 기운으로 옮겨가는 사람들은 그 일의 결과를 나한테서 찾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부족해서 이게 안 됐었구나, 이걸 좀 더 보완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나를 업그레이드 해가면 그게 대박의 기운인 것이고, 그러지 않고 같은 결과를 볼 때 아, 저 사람 때문에, 저 일 때문에 내가 이번에 성공을 못했다라고 해서 나의 발전, 나의 과오를 되짚어 보는 게 아니라 남 탓을 하게 되면 그거는 쪽박의 기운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아, 정말 그러지 않나. 지금 역시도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안 되는 과정에서도 뭔가 계속 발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좋은 일이 오기 전에는 힘든 일이 무조건 있기 마련인데 이 힘든 일을 어, 나한테서, 나한테서 찾아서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혹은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그 운은 좋은 걸로 어, 넘어갈 수 있는 것이고, 그러지 않고 나의 힘든 상황을 다른 사람 때문에, 다른 일 때문에, 누군가의 계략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면 계속 저는 뭐라 그럴까, 원망이 많아지면서 좀 더 더 그 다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운을 해서 쪽박의 기운으로 계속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게 충분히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는 말씀들을 해주셔서 아, 다시 명리학에 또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되더라고요. 다음에도 제가 또 이쪽으로 강의를 듣거나 공부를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